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상가주택 등의 다락과 복층 규정과 현실, 그리고 상가주택 등의 다락과 커피숍 복층의 까다로운 규정과 현실에 관한 것입니다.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공업빌딩 등을 지으시려는 사람들 가운데는 다락을 멋지게 만들고 싶어하고 또 작년부터 커피숍, 저가점 등 상가 부분에 복층구조를 허용해줌에 따라 상가주택이나 근생건물을 짓고자 하는 건축주들에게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어느 건축주가 불법으로 개조된 다락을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이러한 다락과 복층 구조 등에 대해서 정확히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혼선을 빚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점과 건축 설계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런 문제 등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이나 특히 상가주택 일반 건물 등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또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신 분 등에게 많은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지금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입하고자 하시는 땅에 대한 기본 계획, 즉 가설기를 해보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본 영상 아래 더보기에 적어둔 제카페 글을 읽어보시고 설계 상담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기본 계획, 즉 가설기를 해드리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다락과 복층은 효율적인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인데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등을 설계하다 보면 뜻밖의 공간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가운데 다락과 복층은 설계와 사용하기에 따라 아주 훌륭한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다락은 아티크 룸이라 해서 중세시대의 고풍스러운 건물 등의 외관을 아름답게 만들 수가 있는 데다가 경사진 지붕에 뻐꾸기 창이 있고 전쟁이 나자 아늑한 분위기로 꾸민 공간인 이 다락은 꿈 많은 소녀나 주부들에게 로망의 공간으로서 종종 소설 속에서도 등장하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에 많이 짓고 있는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에 만들 수 있는 다락은 최상층 슬라브에 만들어지는 옥상 공간이나 옥상 정원과 연계하면 운동이나 휴식 공간, 취미생활 공간으로서 거실이나 안방 등 다른 공간보다도 더 재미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층 높이가 높은 상가나 오피스텔, 아파트형 공장 등에서 종종 사용되는 복층은 좁은 공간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특히 이러한 다락이나 복층 공간은 건축 허가 면적에서도 제외시켜줌으로써 설계할 때 고심을 많이 하게 하는 용적률이나 주차대수 산정에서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 설계하기에 따라서는 이러한 공간을 적절히 배치한다면 건물을 사용하는 사람들로서는 대단히 효율적인 공간이 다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다락과 복층에 관한 규정인데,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기에 따라서 아주 훌륭한 공간이 될 수가 있는 다락이나 복층은 규정이 사실 아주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다락의 경우에는 경사 지붕에 있어서는 가중 평균한 높이가 1.8m, 평형 지붕에 있어서는 1.5m 이어야 하고, 주거가 아닌 창고 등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난방이나 위생 배관 등을 설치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나 오피스텔 등에서 흔히 사용되는 두개층 구조인 복층은 더 엄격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허용하는 건축물의 용도는 다중 이용 시설이나 분양 대상이 아닌 건물로서 제1종이나 2종 근린생활시설 중 주계 음식점, 제과점, 카페 등이며 면적도 해당 용도로 사용하는 바닥 면적의 4% 이내로서 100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도록 되어 있으며 특히 높이에 있어서는 복층 두개층의 높이는 바닥면에서 천장까지의 높이가 각각 1.7m 이하여야 하는 다소 비현실적인 규정을 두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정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대단히 복잡한데 예를 들자면 다락의 경우에 가중평균한 높이 1.8m나 1.5m를 산정하는 방법은 단순하지가 않아서 설계 전문가가 정확한 실시설계를 해봐야 하며 복층의 바닥면적 산정도 해당 용도로 사용하는 바닥면적의 30% 이내로서 100조금메타를 초과할 수 없도록 되어 있지만 해당 용도로 사용하는 바닥면적 산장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고 건축물의 용도를 파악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세번째로 이러한 다락과 복층에 대한 지나치는 행정규제에 관한 것인데 그렇다면 왜 행정당국에서는 이러한 다락이나 복층에 대한 건축관련 법규를 비현실적이고 까다롭게 만들었을까요? 그러니까, 다락과 같은 경우에 높이의 여유를 두고 화장실도 만들며 바닥 난방까지 할 수가 있게 한다면 얼마나 좋을 것이며, 복층도 허용하는 면적은 그렇다 쳐도 높이를 두 개의 공간 모두 1.7m 이하라는 어정쩡하고 다소 비현실적인 규정을 만들었냐는 것입니다. 이는 건축자 등 사용하는 입장에서 보면 충분히 그렇게 요구할 수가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사실 이렇게 까다로운 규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위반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자락등을 자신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세를 주는 데다가 복충의 경우에는 살림까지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말미암아 화재나 안전 사고가 발생하기까지 하니 당국으로서는 최소한의 안전 등을 위해서 이러한 규정을 만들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즉 지나치는 불법과 각종 사고가 이러한 규정까지 만들 수밖에 없게 했다는 것인데 아무리 그렇다치더라도. 현재의 다락이나 복층 구조는 지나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다락은 대체로 서재나 자녀들의 공부 공간, 그리고 작업공간 등 취미생활 등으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만약 새를 주고 설까지 하는 것 정도만 못하게 외부에서 출입을 못하게 계단실을 연결시키지 못하게 한다든지, 복층의 높이도 이왕에 허용해 줄 거라면, 실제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높이 정도는 허용해 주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조치가 아닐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불법을 조정하는 까다로운 규정들에 관한 것인데, 요즘 방송에는 건축 탐구 집이나 구해조 홈주등 집에 관련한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방송에 소개되는 집 가운데는 다락이나 복층 구조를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장면 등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그만큼 이런 공간들에 대한 사용이 거의 일반화되고 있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은 위에서 설명한 규정대로 한다면 모두 불법 건축물들인 것입니다. 즉, 현실을 도외시한 규정들 때문에. 다락이나 복층의 불법이 일반화될 정도까지 되었다는 것인데 또 이러한 까다로운 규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시나 일부 지하체에서는 자체적으로 다락등에 관한 지침을 따로 만들기까지 해서 최고 높이를 2.1m 이하로 하거나 심지어는 뻐꾸기창의 설치 등을 못하기까지 하고 있는데 이는 대단히 잘못된 처사이며 오히려 불법을 조정한다는 비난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인 것입니다. 물론 이런 다락이나 복층을 별도로 세를 내놓거나 살림까지 하는 건축주들의 잘못된 행태도 문제이긴 하지만은 주 계단실을 다락까지 통하지 못하게 해서 별도로 세를 놓지 못하게 하는 등 예방적 조치를 강구하면 될 것이지 빈대를 잡겠다고 초과상간 태운다고 순수한 목적으로 사용하려는 대부분의 건축주들과 국민들에게까지 지나치게 까다로운 규정을 만들고 또 이러한 것도 모자라서 각 지자체별로 더 강화된 지침까지 만드는 것은 현실을 도외시한 정치일 뿐만 아니라 도리어 불법을 조장해서 많은 국민들을 범법적으로 만드는 악영향을 줄 수도 있지 않나 염려된다는 것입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발코니 확장 부분과 다락의 공사비에 관한 것인데 다락의 경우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까다로운 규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 지하체의 지침이 아닌 건축법에 정한 가등 평균한 높이인 1.8m로 하는 경우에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의 다락은 여전히 설계액에 따라서는 대단히 멋지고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건축주들 가운데는 이러한 다락이나 주거 부분의 발코니 확장 등은 건축허가 면적에서 제외되는 공간으로 일종의 서비스 면적이라고 생각해서 공사비 산정에서는 제외되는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 업체에서도 일정 상가 부분은 평당 얼마, 임대주택 부분은 평당 얼마, 주인 세대 부분은 평당 얼마로 하고, 발코니 확장 부분이나 다락 면적 등은 서비스 면적이고, 층구도 낮으니까 주거 부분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공사를 해주겠다고 하며, 공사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막연한 방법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발코니 확장 면적은 허가에서 면적을 제외해줄 뿐이지, 공사는 다른 주택 부분과 똑같이 공사를 해야 하며, 다락의 경우에도 층고가 다른 층보다 낮지만 경사지붕에 뻑꾸기창까지를 만들다 보면 오히려 작업 여건이 좋지도 않고 복잡해서 공사비가 더 든다고 작업자들이 꺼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상가주택 등의 다락과 복층 규정과 현실 등에 대해서 첫 번째로 다락과 복층은 효율적인 공간이다. 두 번째로는 다락과 복층에 관한 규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또세 번째로는 지나친 행정 규제 등에 대해서 다음 네 번째로는 이러한 지나친 행정 규제가 오히려 불법을 조장하는 까다로운 규정들이 아닌가 생각된다는 것이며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발코니 확장 부분과 다락의 공사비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상가주택이나 단독주택, 꼬마 빌딩 등을 설계하고 건축을 하다 보면 한정된 대지를 최대한 활용하고 효율적이고 멋진 건물을 짓기 위해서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면적을 최대화하려거나 1층 상가 높이를 높이고 싶고 다락이나 복층 등을 허용하는 모든 것을 활용하고 싶어지는데 이를 위해서 설계자들에 따라서는 장인 애에리베타를 사용하거나 일조권 적용을 받는 대지 등에서는 스기 플로어 설계 방식 등 온갖 방법을 동원하고 있고 또 행정당국에서는 탈법과 화재나 침수 등 각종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한다는 명목으로 때로는 현실에 맞지도 않는 지나친 행정규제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경험담 또는 궁금한 점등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등과 기타 다른 건축 등에 관해서도 좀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더 보기에 적어둔 제 이메일과 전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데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또 위에서 말씀드린대로 설계 상담노트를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소유하고 계신 대지에 대한 기본 계획, 즉 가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